오늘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바로 오이영과 구도원. 그 둘의 러브라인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구도원 선생님 그동안 어땠죠? 루틴 지키는데 진심인 루틴남에 오이영 선생이 좋아한다는 고백에도 심심하게 대응하던 사람이죠. 그랬던 그가 이제 슬슬 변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머릿속이 복잡했겠죠. 집에서는 겹사돈이라는 복잡한 관계, 병원에서는 선배이자 일로 엮여 있잖아요. 그러니 좋아하는 고백에 사회적 관계 생각이 먼저였겠죠. 이런 남자에게 꼭 필요한 거 뭔지 아시죠? 바로 새로운 인물의 등장입니다. 그리고 등장했습니다. 질투 유발 제대로 하는 남자, 마취과 레지던트 함동호 선생이요. 오늘 갑자기 응급수술 상황이 생겼고요. 오이영이 아기 발만 보고 수술 준비하느라 정신없을 때 매일 수술방 잡느라 티격태격했던 마취과 선생도 소아과 선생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죠. 이 장면 정말 훈훈했습니다. 늦어지는 교수님 때문에 응급실에서 갑자기 개복해야 되는 상황에 오이영 선생은 눈앞이 깜깜해지고 떨며 메스를 배에 댑니다. 더 깊이 하라며 등장한 사람은 바로 휴가 갔어야 했던 구도원 선생입니다. 오이영 선생에게 구원 같았죠. 사실 오이영 선생이 병원에서 힘들어할 때 늘 옆에서 편하게 있어준 사람은 구도원 선생님이었습니다. 오이영 선생이 플러팅에도 슬렁슬렁 하는 것 같지만요. 빵 좋아하는 오이영 위에 항상 빵이 준비되어 있었던 거 맞죠? 그 무심함, 반칙이에요. 오늘 회식 후 집에 가는 길에 뒤에서 다가오는 구도원 선생, 보는 사람도 심쿵했잖아요. 어두운 길로 다닌다고 걱정하는 말에 저도 오이영도 두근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같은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잘 모르는 구도원 선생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바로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마취과 한동호 선생이 수술실에서 함께 고비를 넘기고 감격하면서 오이영 선생과 포옹하게 됐잖아요. 오이영 선생에게는 전투애였는데 함동호 선생에게는 두근거림이었던 걸까요? 비오는 순간 우산 씌워주면서 나타나는데요. 우산 돌려줄 때 식사하자는 말에 제가 대답할 뻔했잖아요. 밥 먹자고. 중요한 거는 그 장면을 바로 구도원 선생이 지켜봤다는 사실. 예고편에도 나왔는데 오이영은 구도원 선생에게 좋아하는 감정을 계속 드러내지만 구도원 선생은 여전히 무심한 듯 합니다. 그래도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앞으로도 구도원 선생이 자기 감정 하나하나 인식해 나가는 여정이 그려질 텐데요. 그리고 그 안에서 질투가 수술 가위처럼 작용해서 구도원의 마음을 꺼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동호 선생, 이 남자 진짜 시크하게 훅 들어옵니다. 매력도 장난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구도원 대 함동호, 로맨스의 빅매치가 시작됩니다. 구도원 선생에게는 자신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계기가 필요한데요. 내 옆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다른 남자 옆에 있는 모습이 계속 신경 쓰이게 되는 상황이 불편해지죠. 구도원 선생은 오희영 선생에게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욕하는 건 자기 좋아하는 마음이 없어진 거냐며 확인까지 하는데요. 그래도 자신의 마음은 잘 모르잖아요. 다른 사람 옆에 오희영 선생을 보면서 신경 쓰이다가 어느 순간 괴롭고 또 괴로움의 실체를 알게 되는 자각이 다음 화로 그려집니다. 자각하면 이런 스타일, 직진남 되는 거 시간 문제입니다. 그 형의 그 동생처럼 직진남 고고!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곧 슬기로울 연애 생활로 기대됩니다. 구도원의 직진남, 우리 다 함께 지켜보시죠.